아가 춘향아, 애미 왔다. 정신 좀 차려라. 아이고 어머니, 이 밤중에 웬일이시오? 오냐 왔단다. 오다니 네가 와요. 밤낮이야 기다리고 바라던 너의 서방인지 남방인지 팔도 거지대 여기 왔다. 와서 좀 봐라. 춘향이가 옥방에서 이 말을 듣더니만은 아이고 이거 웬 말씀이요. 아까 꿈에 보이던 이몰 생시보기 의외로시 이에 향단아 등불 요만큼 밝히어라. 애를 끌어 보이던 이몰 생시에 나 다시 보자. 할머리를 두 손으로 부여잡고 경장 맞은 바지 이끌며 뭉그저 뭉그저 옥문설주 부여잡고 하드드드 일어서며 아이고 서방님 어찌하여 못 오셨소? 오개고 클링노라 틈이 없어 못 오셨소. 편히 신혼 금서루지 나를 잊어 이제 왔소. 몰라 가실 때는 그리도 곱던 얼굴 달서거는 장수가 되어 걷소. 어사또 기가 막혀 춘향 손을 부여잡고 네가 이거 내 웬일이냐 부드럽고 곱던 얼굴 피골이 잠겼구나. 너무 분하다. 분해요. 나는 이게 내 죄요마는 귀중하신 서방님이 이 모양이 웬일이요. 춘향목 곁에 섰다. 아이고 초격의 서방이라고 환장하네. 환장이요?
21년
어머님 그리나오.
인간문화재.
어머님이 성한 배피 좋고 늙고 웬 말이요.
국악하면 인간문화재
잘 때야도 내 낭군 못때야도 나의 낭군. 고간대작도 나는 싫고 만종록도 나는 싫고 나는 아무 여한이 없나이다.
그리고
내일 본간사 또 생신 잔치 끝에 날 올리라고 영 내리거든 갈머리나 들어 나를 죽여내치거든 아무 손도 대지 말고 서방님 환장하되 전라도 땅은 송기나요 서울로 올라가서 서방님 선사나의 깊이 파고 나를 묻어
선생님 양귀철이라고 옛날 양해준 의원의 그 손자가 있었는데 남원에 양귀철이라고 양해준 의원 그 손자가 있었는데 선생님한테 인간문화 죽어버렸는데 예? 한 60 초중반은 될 겁니다. 얼마 전에 죽었어요.
정조한식 단오추동
그런데 선생님이 어렸을 때 세배를 기도를
내가 제사잡순으로 주가포 따로 차려놓고 춘향아 청초는 그것이
그래서 그때 하도 제가 예, 양해준, 예. 그러니까 돈을 큰 돈을 주고 안 잊어먹지. 선생님한테 제
아르경느냐 누구느냐 내가 와주는 술이니 깨치 말고 많이 먹어라.
만개하고. 제가 남원에 죽어버렸습니다. 남원에 중원을 죽었는데 내 말을 다 살아있어요.
그 말씀만 하여주면 아무야
그 갑자기 죽어버렸어요. 나는 형님, 조상현 선생님한테 내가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제자들이나 이분들 참
사겨 비가 막혀.
술밥을 한번 사겠다고 그러더니.
우지 마라 우지 마라 내 사랑 춘향아 우지 마라. 내일 날이 밝아들면 상여를 탈지 가마를 탈지 그 속이야 네가 알야마는
그렇지, 그렇지.
전부 헛줄이란 하늘이 무너져도 성난 날 풍기가 있는 법이니라.
아, 그렇지. 그렇지.
어찌를 말라면 우지 마라.
오메메. 그라시오. 제발 좀.